사실 지난번에 황운하 의원 같은 경우도 검찰을 상대로 해가지고 뭐 조폭이다 이런 식으로 또 비유를 했었거든요.
네.
근데 거기 이어가지고 지금 당대표가 직접 나서가지고 대통령을 상대로 해서 깡패다라는 얘기까지 지금 나온 상태인데 약간 저는 제 경험상 그렇더라고요. 제 주변에서 너무 센 척하는 사람은 좀 약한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재명 대표의 지금 모습을 보면서 야, 대통령을 상대로 깡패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정말 이재명 대표가 많이 불안한가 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거를 잘 보여주는 게 예, 지난번에 이제 17일 날 그러니까 구속영장 청구 바로 직전이었나요? 그 날이었나요?
네.
그때 이제 이재명 대표가 또 이제 국회 앞에 민주당 사람들 다 몰고 가가지고 뭐 윤석열 정권 뭐 탄핵해야 된다 이런 얘기 하면서 강조했던 게 우리가 이제 촛불을 들고 거대한 강물을 이뤄가지고 이 윤석열 정권을 쓸어내려 버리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재명이네 마을에서도 막 버스 지금 막 대여를 하고 막 전화번호 공유하고 막 난리가 났었습니다. 그래서 재명이네 마을에 지금 이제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21만 명이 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총 동원이 되면은 완전히 용산을 뒤덮을 수 있다. 그렇게 해가지고 18일 날 지난 주말에 이제 열렸는데요.
네. 네.
몇 명이 모였을까요?
아, 그날 많이 모였다면서요.
네, 그날 이제 15,000명 모였습니다.
네.
15,000명.
네, 그러니까 사실상
21만 명이
아, 많이
그렇죠.
거주민인데.
많이 모였다는 게 10,000명이 모였다는 뜻이구나.
네.
예, 네, 그러네.
그렇죠, 그렇죠. 아, 그렇죠, 그렇죠. 예. 그러니까 사실 이게 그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마지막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개딸 말고는 없잖아요.
없죠.
예, 그리고 뭐 해봤자 뭐 처럼회 뭐 이런 좀 그런 느낌 나는 사람들밖에 없다 보니까 그것까지 무너져 있는 상태라 가지고 바로 다음에 나오는 메시지가 깡패다.
네.
아, 저는 이거야말로 이재명 대표가 얼마나 불안한가를 잘 보여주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오늘 기자회견 했잖아요.
네.
근데 거기서 이제 이런 말 했습니다.
네.
뭐 성남 FC 사건이 무혐의로 불송치됐다고 경찰이, 그 얘기도 사실이 아니고요. 그러니까 무혐의를 한 적이 없고요, 검찰이. 그리고 대장동에 대해서 제일 말도 안 되는 말을 한 게 대장동은 2018년까지 벌어진 일이고 박근혜 정부가 탈탈 털었다. 이건 전혀 사실이 아닌데요. 그러니까 대장동이 사실 우리 일반인이 알게 된 게 2021년이고 기소 뭐 이렇게 수사에 나선 것도 그때잖아요.
네.
박근혜 정부 때는 대장동에서 뭔 일이 벌어지는지도 몰랐단 말이에요. 근데 뭘 박근혜 때 뭘 털었다는 거예요. 이건 너무 말도 안 되는 허위 사실입니다, 진짜.
아니 이게 이분들의 대표적인 이제 전법 같은 건데
네.
네.
사실 1년만 지나면은 국민들이 정치적으로 뭐 구체적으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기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마구잡이로 그냥 뭐 껴가지고 하는
네.
막 던져요?
건데 라임 사태나 이따가 옵티머스도 저희가 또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그때도 기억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시에 민주당 쪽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공격했던 게 옵티머스랑 라임에 대해서 부실 수사를 했다라고 공격을 했었단 말이에요.
네. 그렇죠.
근데 정작 그 무슨 뭐 증권 범죄 합수단이 됐거나 이게 뭐 검찰부터 시작해가지고 완전히 조직적으로 수사를 방해했던 사람이 추미애 전 장관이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뭐 누가 지금 누구 보고 뭐라고 하는 건지. 예.
그렇죠.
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그냥 국민들이 약간만 시간이 지나면 구체적인 사안을 기억할 수 없다고 그냥 마구잡이로 그냥 선동을 하는 거죠.
그러니까요.
예.
그리고 이제 뭐 이번에 구속영장 청구한 게 뭐 170쪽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 넘는다라나. 근데 거기서 이제 일부 구절을 가지고 침소봉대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면 뭐 428억이 뭐 구속영장에 없다.
네, 네.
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. 거기 안에 분명 있고요. 앞으로 수사하겠다는 식으로 이제 써놓은 거고, 이거 더 말이 안 되는 이거죠. 그러니까 야당 대표라서 구속한다. 이게 말이 되느냐라고 계속 민주당 애들이 계속 계속 떠들고 있어요. 시사 프로마다.
네.
근데 막상 이제 찾아보면 뭐라 써있냐면, 그러니까 뭐 일방적으로 검찰 출석 일자를 정하고 검찰 수사를 매도하고 그런 거 봤을 때 향후 수사 재판을 불구속으로 진행하면 매우 어렵다 얘기를 하면서 현직 제1야당 대표로서 그 정치적 영향력을 지녔기 때문에 이 대표가 증거인멸을 시도할 수 있다고 얘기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야당 대표라서 구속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 행태에다가 야당 대표 힘까지 더해져서 이거는 증거인멸이 될 수 있다. 이거 얘기인데 그걸 싹 빼고 야당 대표라서 구속한다. 이 고민정 의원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이렇게 왜곡하는 경우죠. 이건 말도 안 되는 경우입니다.
우리.